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제 사도 바울이 섬기는 자들, 그러니까 이 집사의 직분을 교회 안에서 감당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은 어떠한 자격 요건이 있는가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집사라는 직분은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섬기는 역할들. 그래서 초대 교회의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고, 그리고 이 교회를 돌보고 섬기는 여러 가지 일들은 이 초대교회의 집사님들에게 위임하고, 그러니까 집사님들이 구제와 또 봉사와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한 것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대 교회에서 집사가 되어서 섬기는 자들은 후에 교회를 돌보는 이제 감독의 자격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집사의 직분을 받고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집사의 직분을 받기까지 테스트가 필요하고, 분명히 성경에는 십 절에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tested 해보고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 집사의 직분, 교회를 섬기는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팔 절과 구 절에는 이 교회를 섬기는 집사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이 사람이 가지고 있어야 할 이 소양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죠. 근데 앞에 감독과 감독의 내용과 비슷한, 음, 자격 요건들이 있어요. 저는 이 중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십이 절이에요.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여야 한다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사는 교회 안에서 특출난 실력을 발휘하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는 그의 가정 가운데 아내와 자녀를 잘 섬기고 그들에게 존중을 받고 인정을 받는 사람이 집사의 직분을 받고 교회를 섬겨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 신앙생활 하면서 특별히 자녀들이 그 교회를 떠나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자녀들이 교회에 대해서 갈등을 느끼고 신앙에 대해서 회의감에 빠지는 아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다라든지 뭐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것 같다, 그런 것에서 신앙의 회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부모님들의 이 신앙생활, 특별히 교회나 사람들 대할 때의 모습과 집에 돌아와서 보여주는 행동이 너무도 달라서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신앙에 대한 고민과 또 교회를 떠나는 모습들을 저는 좀 상담 같은 것을 통해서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집안에서 아이들을 대할 때, 아내를 대할 때, 그리고 교회 안에서, 저는 그 교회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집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안에서도 어, 아이들이 너무 힘들게 하고 막 때로 제가 저의 그 감정이 마음이 아이들을 다 받아내지 못할 때마다 제가 이를 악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인데, <laughs> 아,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성도님들인데 내가 조심해야지, 내가 인내해야지, 이런 마음을 갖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에 섬기는 자, 집사로 세워지는 자는 먼저 가정 안에서 이러한 인정과 어, 그리고 이러한 섬김이 드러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어, 교회 사역들을 감당하고 또 어떤 직분을 맡는다는 것, 그래서 그것에 올인하고 그것에 다 모든 것을 쏘아, 쏟아 붓는 것, 대단해 보이는 일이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먼저는 우리의 가정 안에서 인정받고 가정 안에서 섬김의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외부에서 우리가 종종 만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먼저는 우리가 자주 만나는 우리의 가정 안에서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만남의 질과 그리고 만남의 횟수와 이런 모든 것이 다 양질의 상태가 될 수 있는, 예, 그런 가정 안에서 가까운 사람들과의 섬김이 먼저 드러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소금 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주님과 함께 즐겁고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